하늘궁 공지문. 신인의 수난은 우연한 일이 아니다. 공직자는 먼저 자기를 국민 앞에 내려놓아야 한다. 그래서 공직자는 민중의 지팡이가 되어야 하는데 자기를 내세워서 민중의 몽둥이나 민중의 칼이 되어서는 아니 된다. 공무원의 오 대 의무는 국민의 오 대 권리와 상충할 때 국민의 권리가 우선하는 것이다. 공무원의 오 대 의무는 일. 중립성, 이. 공정성, 삼. 청렴성, 사. 봉사성, 오. 가족성, 즉 중립, 공정, 청렴, 봉사, 가족이다. 이 다섯 가지 덕목으로 국민을 대해야 한다. 모든 민원인, 피해자, 가해자, 누구나 나이가 많은 민원인은 부모처럼, 자기보다 어린 사람은 동생이나 자식처럼, 비슷한 나이는 형제처럼 대해야 하는 것이다. 그들의 지팡이가 되라고 국민이 선택하는 것이다. 국민의 오 대 권리는 일. 청구권, 이. 평등권, 삼. 참정권, 사. 사회권, 오. 자유권이다. 이 국민의 다섯 가지 권리는 공직자들이 죄 없는 자를 조작 수사하거나 기소하거나 사전 구속하는 것은 국민의 오 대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다. 민주주의의 삼 대 원칙은 일. 행복 추구의 원칙, 이. 인간 존엄의 원칙, 삼. 절대 공평의 원칙이다. 무죄 추정의 원칙을 법에 정해놓고 국민을 이유 없이 사전 구속하여 인간 존엄, 행복 추구, 절대 공평의 원리를 어기며 세상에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려 하는 공직자들을 볼 때마다 같은 가족, 같은 민족으로서 가슴이 아프다. 자본주의의 삼 대 원칙은 일. 소유권절대의 원칙, 이. 과실 책임의 원칙, 삼. 계약 자유의 원칙인데 과실도 없는데 책임을 묻고 사전 구속하고 출세하기 위해 죄를 덮어 씌우는 공직자가 되어선 아니 된다. 사필 규정을 알게 될 것이다. 국민의 삼 대 권리는 일. 생존권, 이. 소유권, 삼. 평등권이다. 이건 역시 공직자들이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라 몽둥이가 되는 즉시 시민들의 생존권과 평등권이 엄청난 피해를 보게 된다. 열 명의 범인을 놓칠지라도 한 명의 억울한 자를 만들면 안 되는 것이 민중의 지팡이다. 하늘궁을 뺏으려고 삼천억을 요구해서 온갖 고소를 한 공갈단들을 구속하지 않고 나를 사전 구속함으로써 없는 죄를 덮어씌우려는 의도가 아니고서는 있을 수 없는 처사라는 것이다. 이런 억울한 폐단을 없애기 위해 검찰총장 한 명의 지휘에 일사불란하게 복종하는 검찰청을 없애고 검찰 조직을 열한 명의 국수위 위원들의 합의체를 만드는 것은 검사 단독의 무소불위 기소권과 공소권을 견제하기 위함일 것이다. 오죽 검찰권이 남용되었으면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소청, 중수청, 국수위를 신설하여 국수위원을 열한 명의 합의체로 하기로 했다고 한다. 왜 국수위원이 열한 명인가?
내가 중학교 시절 전 세계의 형법과 헌법을 두루 섭렵해 보았다. 공무원의 오 대 의무 플러스 민주주의의 삼 대 원칙 플러스 국민의 삼 대 권리는 십일이 된다. 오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이꼬르 십일이다. 그 숫자가 나의 성씨 허가 십일액이다. 때가 익어가고 있다. 악한 자는 상향성의 삶을 살려고 억울한 자를 만들고 남을 희생시키고, 선한 자는 하향성의 삶을 살며 억울한 자를 살린다. 그대들이 붙잡은 것은 지옥불이다. 머지않아 다 놓고 갈 것이다. 빼앗기기 전에 먼저 가난한 이웃에게 내려놓으면 백궁 천국으로 간다. 언제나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를 내세우려는 자는 남에게 피해를 입히게 된다. 그것이 영원불변의 우주 섭리요, 백궁 천국의 섭리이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칠일 허경영.
네, 이어서 뭉쳐야 산다.